100일 동안 꽃이 피는 여름 조경수, 배롱나무를 추천합니다. 오랫동안 꽃이 피는 여름 조경수, 어떤 나무가 있을까? 한여름 뜨거운 햇살도 수줍게 만드는 여름 조경수가 있다면 믿으시겠어요? 오늘 소개해드릴 배롱나무가 그 나무인데요. 백일홍나무라고도 불리우는 여름 조경수. 얼마나 아름다운지 알려드릴게요. 배롱나무는 백일홍나무 말고도 미끄럼나무, 간지럼나무라 불리는데요. 배롱나무의 줄기에 손톱으로 긁으면 간지럼을 타는 듯 나무 전체가 움직이는 것처럼 느껴져서 붙여진 것입니다. 여름을 밝혀주는 해사한 꽃, 백일홍. 지금 소개시켜드리는 조경수는 하얀 꽃이 피는 백일홍나무인데요. 꽃은 7월에서 9월 사이에 하얀색으로 만개합니다. 나팔꽃 같기도 하고 캉캉치마 같기도 한 배롱나무 꽃은 약 100일 동안 피고 지고 또 피고 지고를 반복합니다. 옛날 선비들은 자기의 재력을 자랑하기 위해 배롱나무를 자기 앞마당에 심었다고 해요. 배롱나무의 꽃말은 부귀이거든요. 또 떠나간 벗을 그리워한다는 뜻도 있습니다. 백일홍나무는 아파트 단지 조경수나 준공수, 전원주택 단지의 관상용으로 많이들 심고 있습니다.